안녕하십니까? 입주민 여러분, 비스타 동원 2차 이장 김금옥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계속되는 비로 인해 어제 저녁까지 무대 설치를 못하여 애태우신 입대의 안구현 회장님과 젖은 옷을 입고 비바람 속에 떨고 계시는 강성래 관리소장님을 보면서 밤을 하얗게 새우면서 기도하였는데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맑은 날씨를 해송어울마당 축제의 장을 열게 됨을 우리 입주민께 기쁨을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천관계로 붕장어 축제가 연기되어 오늘 저희 개회식에 같은 시간을 내어 내빈 소개를 2부로 연기하였는데 저희 정동만 국회의원님께서는 저희 집 방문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내빈 소개를 정동만 국회의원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님 간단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